할렐루야. 평안하셨죠? 네, 반갑습니다. 화장을 곱게 잘하는 어떤 젊은 여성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이 화장을 할 때 그냥 친구 만나거나 시장을 갈 때 하는 화장과 또 예식장이나 백화점에 갈 때 하는 화장이나 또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갈 때 화장하는 것이 각각 다 다르다라고 합니다. 애인 만나러 갈 때 화장하기 위해 거울 앞에 서면요, 벌써부터 얼굴이 화끈거리고 설레임 때문에 가슴이 콩닥콩닥 마구 두근거린다라고 합니다. 다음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여기 나오셨습니까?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하는 신부의 그런 정결한 모습으로 오늘도 예수님 만날 것을 기대할 때 여러분의 마음이 후끈거리고 그런 영적인 감동으로 여러분 심장이 녹아져 내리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세 차례씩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드리는 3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 그 해방에 대한 기쁨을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절 절기를 드리고요, 또 가을에 익은 곡식을 거둬들이는 그 기쁨으로 감사하는 그러한 수장절이 있는데 그것과 함께 맥추절 절기를 지킵니다. 이 맥추절은요, 1년의 수확 중에서 가장 먼저 열매를 맺힌 보리와 밀로서 수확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그런 절기인데, 이것은 유월절이 끝나고 나서 7주를 지난 다음 날 드린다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요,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첫 열매를 드린다고 해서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복합적인 의미가 있는 이 맥추절을요, 좀 더 그 중요한 의미를 살펴보면요, 이 맥추절 오순절은 구약적 의미로 볼 때는 이날 하나님의 십계명 말씀을 받은 축복의 날이었고요. 신약에 오면 이날 예수님의 그 제자들에게 성령 충만이 임하셨던 그런 축복의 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 이제 수르광야, 신광야, 르비딤 광야 거쳐 시내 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을 받은 선민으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방법, 그것을 말씀으로 내려주신 그것이 맥추절이고요. 또 신약에 오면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실 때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약속한 바 보혜사 성령을 기다리라. 그 말씀을 붙들고 12제자와 함께 120명의 성도가 마가다락방에서 오직 기도에 전념했을 때 마침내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그들 모두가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 앞에 새롭게 살아갈 수 있었던 그날이 바로 맥추절이었습니다. 이러한 심오한 뜻을 여러분 잘 생각하면서 오늘 신명기 16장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켜 행해야 할 이 맥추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가 상고할 때 성령의 큰 감동으로 큰 깨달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켜 행할 맥추절은요, 첫째, 과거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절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 12절에 보면요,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위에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무엇을 기억하라고요? 종으로 살았던 것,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나쁜 기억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흔히 과거의 좋은 기억만 간직하고 나쁜 기억들은 빨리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상책이다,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쁜 기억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종살이 할 때 얼마나 힘들었던가, 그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간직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종살이 해보셨습니까? 보셨겠죠? 어렸을 때. 저도 봤습니다. 어렸을 때. 머슴. 예.
종살이라고 하는 것은 노예처럼 남의 땅, 논과 밭에 가서 죽어라 일을 하지만 그러나 겨우 죽지 않을 만큼 얻어먹고 사는 참으로 불행한 삶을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불쌍하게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 힘센 애굽으로부터 건져주시고 자유케 해주시며 그들로 하여금 기름진 가나안 땅을 밟게 하심으로 그 땅을 그들에게 거저 나누어 주시고, 그래서 그들이 이제는 내 땅에서 내 곡식으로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래서 그들이 그 은혜를 종으로 살았던, 종이 되어서 가난하게 살았던 그 기억을 간직함으로 오늘 우리가 자유롭게 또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맥추절에 하나님께서 지켜 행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역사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역사를 배워야 합니까? 그것은요, 우리의 과거 좋은 것만이 아니라 나쁜 것까지도 다 그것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기 때문입니다. 좋은 역사는요, 그것을 배워서 더 발전시킴으로 더 번영의 길로 가는 것이고요. 나쁜 역사는 배워서 그것이 바뀌어지고 고쳐짐으로 다시는 똑같은 실수와 잘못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오늘날까지 우리 인류에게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번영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데 커다란 지혜와 힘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를 기억함으로 그것이 현재의 우리의 삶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고요. 또 현재의 우리의 삶을 잘 평가함으로써 미래의 삶에 대한 예측 가능한 그 모든 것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그것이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지혜요 힘인 것입니다. 그런데 과거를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똑같은 실수, 잘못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았던 거는 기억할 수 있지만 우리가 태어나기 전의 일들은요 모르잖아요. 그런데 역사라는 것이 있어서 그 모든 것을 다 우리의 교훈으로 삼을 수 있는 것이 인류의 가장 큰 그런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자기들의 삶을 망각함으로써 그들은요 똑같이 늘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불순종의 죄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어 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요, 과거 20년, 30년 전에 우리가 살았던 것과 지금 우리가 사는 것을 비교해 보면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리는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전거도 없어서 걸어 다녀야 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자가용을 타고 다닙니다. 내 집이 없어가지고 월세, 전세, 셋방 전전하면서 그렇게 수모를 겪던 사람들이 이제는 한국 같으면 떡하니 자기 이름 석자를 대문에 붙일 수 있는 그런 자기 집을 또는 아파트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항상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투성이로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자리가 없어서 직장을 구하기에 이력서를 이만큼 가지고 다니면서 이 회사 저 회사 문을 두드리며 발을 동동 굴렀던 사람이 어느덧 생활의 안정이 되어지고, 그러면 그 초심을 잃어버리고 사소한 것 가지고 회사에 대해서 불평의 돌을 던지는 것입니다. 결혼해 주지 않으면 금방 죽을 것 같이 그렇게 애절하게 사랑을 구했던 사람이 몇 년 같이 살았다고 사소한 것 때문에 다투고 사는 재미를 탓하면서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돌린다면 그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행복은 없는 것입니다. 어려웠던 시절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현재 받은 복에 대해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요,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맥추절을 통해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어려움을 기억하게 하셨고, 유월절을 무교절로 이어 지키게 하시면서 출애굽의 어려움을 기억하게 하셨고, 초막을 지어 광야 초막 생활을 경험케 함으로써 광야 생활의 그 어려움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신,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는 것이 감사의 비결이고 그 감사가 바로 축복의 비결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없이 죄의 종으로 살았던 그 어려운 시절을 여러분 잊지 말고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헤매며 살았습니까? 얼마나 손에 쥐는 것 없이 그냥 숨가쁘게 앞만 보고 살았습니까? 얼마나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그렇게 허망한, 허무한 그런 삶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그것을 기억함으로 현재 나의 삶의 이 모든 것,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심히 작은 것까지라도 우리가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맥추절은요, 받은 복을 헤아리는 절기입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을 했죠. 받은 복을 세어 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을 그 밑에 있죠. 다시 한번 우리 함께 밑에 있는 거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라고 하는 이 말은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내가 하나님께 받은 복을 헤아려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하나님께 받은 복을 헤아려 보셨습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내가 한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오늘 우리가 이렇게 복된 은혜 자리에 나와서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과 불행, 감사와 불평, 그것은요, 우리 생각 하나의 차이인 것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던 어떤 주부가 신문에 아주 재미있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광고를 신문에 냈습니다. 자기 남편을 팔겠다는 것입니다.
주말만 되면 이 남편이 아내인 자기를 빼돌리고 자기 혼자 사냥을 한다든가 골프 치러 그렇게 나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불만에 가득 찬 이 아내가 신문에 그렇게 우스꽝스러운 그런 엉뚱한 광고를 낸 것입니다. 그 광고의 내용은 남편을 염가로 양도함, 사냥 도구와 골프채 및 개 한 마리는 덤으로 드림. 이 광고가 나가고 나서 여기에 관심 있는 많은 여성들이 전화를 했는데 약 60통 정도의 전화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받은 전화의 내용은요, 당신 남편을 내가 사겠다, 구입하겠다라는 것은 하나도 없고요. 내 남편이 그래도 살아있다라는 것만으로도 다행스럽게 여겨라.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 바람 피우지 않는 것만으로도 고맙게 여겨라. 남편이 없을 때 후회하지 말고 지금 남편이 있을 때 잘해라. 그런 조언과 충고. 또 어떤 사람은 남편 말고 개만 줄 수 없느냐, 이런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에 겨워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사는 불행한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고 지금 내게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며 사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맥추 감사절은요, 그동안 받은 복을 헤아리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반년 동안 살아오면서 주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모든 복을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복을 주셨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요, 그 복을 헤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받은 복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이요, 그래서 이런 글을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시고 나는 거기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당신의 냉장고에 먹을 음식이 있고 입을 옷이 있고 지붕이 있는 잠잘 곳이 있으면 당신은 이 지구상의 75%의 사람들보다 부자입니다. 만일 당신이 은행과 지갑에 돈이 있고 접시에 얼마의 잔돈이 있다면 당신은 지구상에서 최고 8%에 해당하는 사람입니다.
만일 당신이 아침에 건강한 모습으로 일어나면 당신은 이번 주에 생명을 잃을 100만의 사람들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만일 당신이 전쟁의 위험이나 감옥에서의 고독함 또는 고문의 고통이나 배고픔의 고통을 맛본 경험이 없다면 당신은 이 지구상에서 5억의 사람들보다 좋은 조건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만일 당신이 괴롭힘이나 체포, 고문 또는 죽음의 두려움이 없이 교회에 출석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 지구상에서 30억의 사람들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만일 당신이 어떤 이의 손을 잡거나 껴안든지 또는 그의 어깨에 위로 손을 얹을 수 있다면 당신은 아직도 치유의 손길을 베풀 수 있는 축복의 사람입니다. 여기 해당되십니까? 네. 그렇다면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직 나에게는요, 가정이 있고 사랑하는 남편, 아내, 아이들이 있습니다. 또 잠을 자고 쉴만한 그런 집도 있고 일할 수 있는 건강과 또 직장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나의 영혼이 편히 안식할 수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있고요. 또 남들은 그렇게 오고 싶어도 마음대로 올 수 없는 이 미국 땅, 축복받은 이 미국 땅에서 뭐 다소간의 어려움은 있지만 그래도 이와 같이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요 정말로 기적과 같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모든 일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think 해보면 우리는 금방 thank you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뭐 염려, 걱정, 근심 이런 원망스러운 일을 헤아리지 말고 주께서 나에게 주신 것만을 잘 헤아려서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에게 너무 많은 은혜를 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 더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한 가지는 내게 베풀어 주신 이 모든 축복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나면 이제 우리가 받은 복을 다 헤아리게 되고, 그래서 감사함이 넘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으로만 또는 말로만이 아니라 이 사랑의, 이 감사의 표현을 하나님께 드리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너희 재물을 땅에 쌓지 말고 좀과 동록이 없는 도적이 뚫지 못하는 하늘에 쌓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신앙인은 모름지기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을 물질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자원하는 마음. 억지로 하거나 인색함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의 나의 삶까지도 하나님 분명하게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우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인 것을 내가 믿기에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드릴 때 하나님은 과부 두 렙돈을 그 어떤 부자가 드린 연보보다 더 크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평생 모은 향유 옥합을 주님 발 앞에 깨뜨렸을 때에 그 헌신을 하나님의 가장 큰 믿음으로 주님은 받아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께서 우리가 힘껏 최선을 다해 드리는 그 정성, 그 사랑을 하나님은 만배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셋째, 맥추절은 받은 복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꾼들 또 가난한 우리 이웃과 함께 나누는 절기다 하는 말씀 다시 한번 11절을 보면요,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즐거워할지어다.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성전이죠. 성전을 통해서 너만 잘 먹고 잘 사는 것 아니라 내 식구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여기 레위인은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섬길 수 있도록 특별히 택하시고 부르신, 그래서 그들에게는 세속적인 직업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또 객이나 고아나 과부도 마찬가지 그들이 얻어낼 수 있는 소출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첫 열매를 거둬들임으로 그 즐거움의 기쁨 가운데 있지만 그들은 슬퍼할 수밖에 없는데 그들을 찾아서 그들과 함께 그 기쁨을 함께 나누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맥추절기에 우리도 우리의 이웃 불행한 사람 우리가 좀 더 많이 구제하고 좀 더 많이 돕는데, 사회 사업하는데 교회가 앞장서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좀 열악하기 때문에 그것을 다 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이 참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마음에 새겨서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을 그렇게 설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건강을 주셨다고요? 건강하지 못한 사람을 돌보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넉넉한 물질을 주셨다고요? 가난한 우리 이웃을 돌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은사와 여러 가지 영적인 그런 기쁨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고요? 전도하라고요. 아직 예수님을 몰라서 방황하는 불쌍한 영혼들을 불러서 찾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도 우리와 같은 그런 구원의 감격과 또 우리의 영원한 그런 삶에 대한 그런 안식으로 저들의 삶을 바꿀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모든 것 넉넉히 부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도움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하고 싶을 때 내 방식대로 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상대가 필요할 때에 그것을 채워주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구제요 봉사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2장에 한 어리석은 부자가 나오죠. 그가요, 가을에 수확할 때 엄청난 많은 수확을 거두면서 하나님께서 적당한 비, 햇빛, 물, 공기 다 주셔가지고 그래서 풍년을 맞이했어요. 그런데 이 부자가 뭐라고 합니까? 쌓을 창고가 없어서 더 큰 창고를 짓겠다. 큰 창고를 지어가지고 쌓아놓고는 뭐라고 해요? 이제는 내가 너무나 많은 양식을 쌓아놓았으니 이제는 편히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너의 영혼을 이 밤에 거두어 가시면 너의 쌓아놓은 그 모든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가진 모든 건 내가 똑똑하고 내가 잘나서 내 힘으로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그 모든 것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나를 위해서 누릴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것이 그 뜻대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생명을 거둬가시는 하나님, 그로 하여금 꼼짝 못하도록 병석에 눕게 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요, 그건 다 누구 것이, 누구 좋은 것이 되겠습니까? 그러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리는데, 하나님의 뜻은 너를 통해서 내가 공급해야 될, 돌봐야 될, 섬겨야 될 많은 불쌍한 사람들을 내 이웃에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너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기를 원한다. 여러분, 이 맥추절 우리는 우리의 이웃과 함께 나누는 절기입니다. 음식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또 감사의 정을 나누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가장 최상의 것, 우리의 영혼, 그 구원의 그 감격을 함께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밭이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제 추수할 일꾼을 보내어 주소서라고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영적 추수꾼입니다. 추수꾼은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나에게 부과된, 각자 여러분들에게 다 하나님께서 책임 맡기신 부과된, 걷어들여야 할 그런 영적인 추수의 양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 이상의 것을 가지고 그 영혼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어드림으로 하나님의 칭찬과 또 상급을 좋게 넘치도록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절의 기쁨도 누리지만 우리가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영적 추수꾼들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맥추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정말 나의 삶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심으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과거의 모든 것들 그리고 현재의 모든 것들 하나님 이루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그 복을 헤아려 우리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의 연약한 심령, 참으로 부족하고 무지한 저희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께서 할 수 있는 능력과 함께 이 귀한 맥추절 또한 허락해 주셨사오매 우리의 가장 소중한 첫 것을, 첫 열매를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들 모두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이.